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이웃, 감동을 주는 사람들, 세계로교회 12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12시 50분부터 담임 목사님 세례문답이 대극장에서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1시 20분부터 개그맨 이용시, 가수 김세환 초청, 세례자와 새신자를 위한 행사와 겸하여 같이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12월 3일부터 5일까지 온양 신광교회 충남노회 전도 부흥회와 목회자 세미나 인도 일정 있으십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3시에 드리며 장로 안수집사 권사 임직 예배로 드립니다. 하반기 세례식이 12월 17일에 있습니다. 세례문답 일정 주보를 참고하시고 외국인 세례문답은 오후 1시부터 한글 학교에서 있습니다. 구역장님들은 2024년 서리집사 추천을 대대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등부 연합전도축제가 12월 10일 주일 오후 1시 30분부터 본당에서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을 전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식당에서 봉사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행정실로 이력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8대 손영광 최혜수 집사 출산 소식, 7대 정수환 김순경 집사의 장녀 정주원 양과 이능혜 군의 결혼 소식, 5대 손재인 성도 개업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로 가덕 비전센터 교구기도회 순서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시련의 순간에도 믿음의 눈을 들면 항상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고 한 주도 승리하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감사합니다.